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리거피부과 강남쌤 이정훈 원장입니다. 요즘 모공 축소를 원하시는 분들이 저희 피부과에 부쩍 많이 방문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모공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상적인 모공의 크기라면 눈으로 확인하기 쉽지 않을 정도로 아주 작은데요. 그럼 거울을 볼 때마다 눈으로 보일 정도로 커진 모공의 이유는 무엇일까요? 모공이 커지는 원인은 아주 다양하기 때문에 사실 뭐 하나 이것이 원인이다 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다양한 원인 중에서 모공이 커지는 원인을 뽑아보자면 피지샘 분비를 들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피지샘 분비는 사춘기인 10대부터 활발해지는데요. 피지샘 분비가 활발해지면 모공을 통해서 피지가 활발하게 분비되면서 모공이 늘어나고 커지게 돼요. 또한 시간이 지나면서 피부에 노화 현상이 나타나면 피부의 탄력이 떨어지게 되고 이로 인해서 모공을 조여주던 힘이 약해져서 모공 크기가 확대될 수가 있어요. 이외에도 어떤 호르몬의 변화나 갑작스러운 날씨 변화, 반복적으로 여드름이 난 후 아니면 스트레스 때문에도 모공이 커지기도 해요. 그렇습니다. 오늘의 주제에 너무나 딱 맞는 질문인데요. 자, 눈으로 볼 땐 다 비슷해 보이지만 모공의 종류도 다 다르고 치료법도 모두 다 다르답니다. 앞에서 제가 잠깐 말씀드렸죠. 모공이 커지는 원인은 아주 다양한데 크게 피지의 과다 분비, 피부의 탄력 저하, 흉터성 모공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볼게요. 피지가 많이 분비되는 타입은 여드름도 같이 있는 경우가 많고 여드름이 없는데도 모공이 있는 경우에는 주변에 흉터가 있는지 없는지도 보고 어느 정도 구분은 가능해요. 하지만 이 유형들이 100% 완전히 구별되는 것도 아니고 여러 타입들의 모공이 섞여서 같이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의 진료 소견이 아주 중요해요. 그렇죠. 모공의 유형이 모두 다 다른 만큼 각각 다른 방법으로 치료를 해야 효과적으로 모공을 개선할 수 있어요. 먼저 피지 분비 과다가 문제라면 레이저 시술로 모공을 축소시켜도 피지 분비가 과다하면서 다시 모공이 넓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레이저 시술을 하기 전에 먼저 피지를 억제시켜주는 케어나 시술이 우선적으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저희 피부과에서는 PDT 시술이나 시크릿 같은 고주파 니들을 이용해서 모공도 개선하면서 피지선의 기능도 억제하는 치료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피지 분비가 너무 왕성하다면 약을 쓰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피부의 탄력이 떨어져서 모공이 넓어진 경우라면 떨어진 탄력을 회복시켜주는 방법이 사용되어야겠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써마지, 울세라 같은 이런 리프팅 시술은 피부를 리프팅을 시켜주고 피부의 탄력을 회복시켜주기 때문에 탄력이 떨어져서 모공이 넓어진 경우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탄력 관리를 꾸준하게 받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흉터성 모공이라면 모공을 개선하면서 동시에 피부 재생이 함께 진행되어야 되는데요. 흉터성 모공은 이미 피부의 염증이 다 지나가고 흉이 진 상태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치료가 좀 강하게 들어가야 돼요. 딱지나 멍이 드는 시술을 해야 될 가능성이 높아서 어떤 치료를 할지는 의사 선생님과 자세히 상담을 해보셔야 돼요. 비슷해 보이는 모공이지만 왜 치료 방법이 달라야 되는지 이제 이해가 되셨나요? 오늘은 많은 분들의 피부 고민 중에 하나인 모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모공은 한번 늘어지고 커지면 자연적으로 축소되지가 않고 점점 더 커지고 메이크업을 해도 잘 가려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어느 날 만약에 거울을 봤는데 갑자기 모공이 눈에 확 보인다 싶을 땐 피부과에서 모공 케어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모공에 대한 궁금증이 조금이나마 해결되셨기를 바라며 다음번에는 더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올게요. 모두가 반짝반짝 꿀 피부가 되기를 바라며 서울리거피부과 강남쌤 이정훈 원장이었습니다. 바이바이.